어제 이거 먹고 잠들었어요. 그래도 양심은 있다고 라이트로 <laughs> 먹었어요. 오늘은 기분이 엄청 좋은 날이에요. 왜냐면 오늘은 월급날이기 때문이죠. <laughs> 제가 이날을 위해 버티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꼭 뭐 돈 때문에 다닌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보상은 참 좋은 것 같아요. 열심히 이제 열심히 일할 거야, 내일부터. 제가 한 이 주 전부터 태닝을 시작했거든요. 얼굴이랑 몸이 좀 까매졌죠. 태닝을 하면 뭔가 건강해 보이고 탄탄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아침에 오전에 여유 부리다가 지금 늦어가지고 화장을 하나도 못했어요. Hi! 아, 괜찮지 오빠?
뭐가?
내 쌩얼 봐도 괜찮지?
어.
<laughs> 잠깐만 문 닫고.
빨리 가야 해. 내가 버티자고 했지, 언니.
아니야, 현차는 아니야.
왜 아니야, 지금 개떡상했는데.
아니야, 다시 떨어져.
지금 나왔으면 얼마나 행복했을까.
없어.
다음에는 존버 해보자.
알았어, 다음에는, 다음엔 내가 오빠 말도 들어줄게.
약속디.
제가, 저희가 같이 든 주식을 제가 나오자 그래가지고 나왔는데 그게 갑자기 떡상을 해봤어요. 그래서 오빠가 지금 많이 속상한 상태입니다.
저는 존버를 하자고 했, 했거든요.
<laughs>
이거 좀만 기다리면 오른다, 좀만 참아보자 했는데 아니다, 왜 내 말 안 들어주냐, 그럼 따로따로 하자 이러면서 반발심을 가져가지고 내가 아 그래 알았다 이거 뭐 다 오냐 오냐 하다가 지금 오십만 원 손해봤습니다.
오빠 이렇게 배우는 거야.
아니
우린 그냥 수강료 낸 거라고, 수강료.
아무튼 자, 커피 그란데 내가 사놔.
고마워. 내가 나 때문에 떡상한 것도 놓쳤는데 커피도 사주고.
테슬라, 테슬라는 믿, 믿어도 돼?
<laughs> 아, 테슬라도 올라.
믿어도 돼?
여러분, 테슬라 주식을 사세요. 여러분, 테슬라 사세요. 제가 아무한테도 안 알려드리는 건데 여러분한테만 알려드릴게요. 테슬라 주식을 사세요. <laughs> 저는 지금 주택청약을 신청하고 있어요.
아, 어떻게 A, A에 B 해.
몰라, 뭐가 달라?
A, B, A, B. 어떤 것을 고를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
그렇게 걸리면 어떡해.
댕당댕당 톡톡스니 알아맞혀보세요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Stop, stop, stop.
왜?
Stop, stop. 아니, 인터넷으로 한번 보자.
왜? 나 결정, 아니, 결정했어요. A. 저는 저가점이긴, 저가점이긴 한데, 일단은 그냥 넣어볼게요. 인생 뭐 이렇게 뭐 별거 있겠습니까? 어, 여기 넣는 거 뭐 돈 드는 것도 아닌데 그냥 넣는 거죠.
해보는 거죠.
사실 저는 이거 당첨되면은 우리 부모님이랑 민국 오빠랑 모시고 살 거예요.
<laughs> 그래요?
네. 자, 인증서 로그인. 이거만 누르면 이제 끝난다 이거야. 어, 처리 중, 처리 중.
어. 와.
떨려! 와, 대박. 나 이거 처음 해봐, 오빠.
와. 언제야? 이십사 일. 저 적어놔, 적어놔.
어, 다음 주. <laughs>
<laughs> 이십사 일.
저희는 소소하게 이렇게 저희가 함께할 날을 꿈꾸고 있어요.
이십사 일.
그치?
Yeah, let's get it.
<laughs> 오빠 머리에 생크림 발라놓은 것 같아.
뭐라고?
머리에 생크림 발라놓은 것 같아.
생크림?
어. 맛있겠지?
아니, 오늘 생얼로 나온 거 아니었어요?
아, 너무 쌩얼이잖아. 지금 돌아다니는데 나 지금 오천, 오천 명 유튜버라고. 그쵸? 유튜버가 많아.
아니, 그러면 갑자기 <laughs> 지금 오후 다섯 시에 화장을 하세요. 지금까지 잘 다녀놓고.
아, 선생님. 해야 돼요. 아, 머리 어때, 머리?
머리 잘 어울려.
머리 잘 어울려?
어, 어.
귀여워? 어? 너무 러블리하면 어떡하지? 감자 샐러드랑, 어, 저 자몽. 자몽 네. 맛있겠다. 나머지는 닭다리살로 드릴까요?
네, 저걸로.
다 이거야? 네, 이거요. 잘 먹네.
이게 다이어트식 아닌 것 같아.
<laughs> 너무 맛있어서? 맛있어요? 아. 내 얼굴에 별자리가 생긴 것 같아요.
무슨, 어. 왜?
그 막 트러블 여드름이 생겼어.
여드름?
트러블.
Troublemaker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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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, 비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five, five.
붕스 붕스 붕스.
붕.
알지?
다다다다다. A troublemaker, troublemaker. 딴따라단다라, 딴따란따라라, 따라단따단 따란딴딴따단 너 입술로 꾸밈치고 날 달아나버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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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러블메이커.
아아아아아아 트러블메이커 뿜뿜뿜뿜 뿜뿜뿜뿜 뿌잉 뿌잉.
뭐 하시죠?
어?
뭐 하시죠?
편집 편집. 이거를 나는 내일 내일에 내일 업로드 하는 게 목표야.
토요일?
어때? 어. 어때? 그치? 어때? 이거 보니까 어때? 재밌, 재밌어?
재밌어. 빨리 올리고 싶어.
나도 빨리 올리고 싶어. <laughs> 나 편집 더 할게.
Let's get it.
우리는 운동을 가고 있지 뭐야. 어떠셨나요?
Real hard.
Real?
Real hard.
Real real. Real 두 개 붙여줘.
뭐 하시죠?
<laughs>
왜 얘기했던 느낌이면 물어봤더니 양해. 촬영?
응.
한강 데이트?
어, 한강 데이트. 지금 몇 시죠?
지금 한 시 반이요.
이제 한 시 반까지 한강에서 놀다가 이제 집에 갈 거예요.
집에 갑니다.
안녕.
무슨 일이야? 어?
꿈 꿨어, 꿈 꿨어.
뭐가?
아, 냄새.
<laughs> 무슨 냄새?
아, 뭐야!
무슨 냄새?
왜 찍어? 왜 찍어? 아, 냄새.
무슨 소리야? 여기 음식물 쓰레기. 이거 열선 시트 막 키고 막 잘 장난 아니야?
아, 추워, 지금. 밖에 날씨가.
그랬어?
응.
이제 자자.
응.
바이바이.
안녕. 지금 새벽 몇 시야? 지금 두 시 사십 분이야. 너희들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해. 안녕.
바이바이.
응.
저는 매일 운동을 하니까 운동복 반, 수건 반. 맨날 수건이랑 운동복만 빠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은 유튜브 업로드하는 날. 음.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저는 업로드할 때가 가장 기분이 좋아요. 아루! 우후! 완성! <laughs> 이제 올려야지. 어, 배터리가, 배터리가 나가버렸어. Oh my god. 제 배터리가 나가버렸습니다. 그러면 잠깐 충전을 하면서 어, 팩을 좀 해야겠어요. 어, 차가워. 어, 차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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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워. 이게 마스크팩 효과를 더 업시켜준대요. 오! 충전 왜 안 돼? 충전되는 거 기다리는 동안 죽 먹으려고요. 아이고. 팩 너무 오래 하면 안 좋은데 이 레이서가 딱 십오 분만 되면은 알려줘요. 끝! 꺄! <laughs> 혹시 스파르탄 레이스 편 보셨나요? 제가 열심히 편집했으니까 요것도 봐주세요. 전 좀 자고 일어났어요. 이제 출근 준비를 좀 해볼게요. 제가 트러블이 너무 많고 민감하고 예민한 피부라서 스트레스를 좀 받았는데 이번에는 여름에 햇빛도 많이 쐬고 땀도 많이 흘리고 하니까 피부가 더 안 좋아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다가 최근에 아쿠아 모이스처 크림으로 바꿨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거의 다 썼어요.
근데 이게 되게 자극이 적어서 저처럼 예민한 피부에도 잘 맞더라고요. 이게 향도 좋고 발림성도 좋아요. 되게 바르고 나면 엄청 촉촉한 느낌이 가더라고요, 오래. 근데 제가 이번 브이로그에는 생얼을 너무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요. 거의 화장한 모습이 거의 없어가지고 음, 제가 원래 뭐 이렇게 생겼지만 화장하면 조금 더 나으니까 우리 출근하기 전에 화장 조금만 해볼게요. 출근 준비 끝! 도착.
다음 정류장은 불곡중학교입니다.